안녕하세요, 아인스입니다. 현재 맥도날드에서는 bts 세트가 이슈가 되어 있고 롯데리아에서는 신제품으로 핫크리스피 세트 신제품이 나왔죠. 지난번에 핫크리스피 세트에 대해서 영상으로 소개하고 나니 bts 세트 이야기에 대한 댓글이 있어서 오늘은 이 양쪽 상품들을 직접 먹어보고 가볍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맥도날드의 bts 세트입니다. 6월 30일까지 판매되는 한정 상품으로 상품 구성은 방탄소년단이 좋아하는 메뉴로 구성했다고 하죠. 일단 이 세트로 인해 포장 용기도 BTS용 포장으로 바뀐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구성은 음료, 프렌치프라이, 소스로서 스위트 칠리 및 케이준 디핑 소스, 그리고 맥너겟 10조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솔직히 맥너겟 맛은 이전에 팔던 것과 달라진 것은 없었고요. 상품 용기가 바뀌어 있는 등 이런 것에 의한 기념적인 느낌만 있다고 생각이 되네요. 다음은 롯데리아의 더블 핫크리스피 버거입니다. 포장지를 여니 치킨 패티 2장이 눈에 띕니다. 마치 맘스터치의 싸이버거를 처음 봤을 때처럼 이 빵 사이즈를 벗어난 패티로 인해 전체적인 버거의 밸런스는 많이 무너진 느낌이긴 하네요.
패티 두 장으로 인해 두께가 두꺼워져서 먹는 데에는 많이 불편했습니다. 전체적인 감상은 패티가 두 장인 핫크리스피 버거 딱 그 느낌이네요. 제품 정보상으로는 치즈도 추가가 되었다고 하고 있는데 치킨 패티랑 이 소스 등으로 인해 그 맛이 강해서인지 개인적으로는 치즈가 추가되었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지는 못했습니다. 양상추 같은 내용물이 먹다가 흘리기 좋아 보여서 먹는 데는 불편함이 좀 강하긴 하네요. 다음은 롯데리아의 더블 핫크레이지 버거입니다. 얼핏 봐서는 앞서 먹은 더블 핫크리스피 버거랑 크게 달라진 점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먹어보니 소스가 추가되어서 더블 핫크리스피 버거보다는 좀 더 매운맛, 알싸한 맛, 이런 것이 추가된 인상이네요. 제품 설명상에는 매운 갈릭 소스가 추가되었다고 하는데 개인적인 인상은 핫크리스피 버거에 칠리 소스가 추가된 듯한 인상이었습니다. 포스터에서는 매운맛이 엄청 강렬한 듯 했지만 실제로는 그 정도는 아니었고요. 그냥 핫크리스피 버거에 칠리 소스가 추가된 정도로 정말 매운 것에 약한 사람이 아니면 무리 없이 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 정도입니다. 이쪽도 패티가 두 장이라서 두꺼워져가지고 먹는 데는 다소 불편하긴 하네요. 패티 사이즈가 빵보다 크게 나와서 빵을 압축해서 먹어도 이 도중에 패티와 빵의 밸런스가 무너지다 보니까 먹기가 불편합니다. 그래도 가성비로서는 나쁘지 않은 상품이네요. 오늘은 맥도날드의 bts 세트와 롯데리아의 더블 패티 핫크리스피 버거를 먹고 간단히 이야기해봤습니다. bts 세트는 특별 디자인 용기를 빼면은 그냥 BTS의 피구로 구성된 세트다 라는 의미 정도라고 생각하고요. 롯데리아의 신제품은 패티가 두 장이라서 먹는 데는 다소 불편하지만 양이 그만큼 늘어나 가성비적으로는 경쟁력이 생긴 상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기간 한정 판매품들이라 내키면 한 번쯤 먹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지만 굳이 나서서 챙겨 먹을 정도의 상품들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대신고는 여러분들의 궁금해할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소식 정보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